예전에 에스엔엘에 나왔던 건데 신성우가 여자 꼬시는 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이게 백트래킹을 갖다가 얘기하는 거예요. 백트래킹이 이제 말 따라하기만 하면 되는 줄 알고 잘못된 예시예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신성우가 얘기하니까 여자애가 네 라고 대답을 하죠. 혼자 오셨나봐요 라고 하니까 여자애가 아, 전 남자친구 있어요 하니까 이제 뒤에 꼬리만 이어서 따라하죠. 있어요? 이렇게 하는 거죠. 여자애가 네 죄송해요. <laughs> 그러니까 죄송해요 이렇게 하니까 이 여자애가 무섭다고 하는 내용입니다. 이게 백트래킹의 잘못된 기술을 사용하는 예시입니다. 예시에서 보면은 상대방 말을 어떻게 해서든 따라하려고 하는 게 백트래킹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죠. 잘못된 예시입니다. 오늘 주제는요, 이성과 공감대를 획기적으로 쌓는 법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공감대를 쌓을 수 있는 기법 중에 가장 기초되는 기술 백트래킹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애를 고민하는 누구나 말을 잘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특히 남자들의 경우 화려한 말빨에 여자가 막 까르르 웃고 좋아하고 결국 남자의 매력에 빠져드는 이런 상상을 하는 남자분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남자가 생각하는 여자를 잘 꼬시는 남자, 이러한 말을 잘하는 남자죠. 그러나 이성의 말을 들어주는 것 또한 굉장히 중요한 사실이에요. 이것은 나중에 장기 연애를 하면 할수록 더욱더 중요한 포인트가 됩니다. 우리가 예능 프로그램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리액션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방청객이 웃으면 나도 따라 웃게 되고 거기에서 웃음 포인트들이 딱 전달되면 나도 모르게 웃게 되는 것처럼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의 반응과 표현에 영향을 많이 받죠. 특히 남성들의 경우 리액션이 좋은 여자들을 좋아합니다. 제가 처음에 이야기를 해드렸던 것처럼 남자들은 막 자기가 말을 잘하는 줄 알고 이래저래 떠들면 여자가 잘 웃고 리액션이 좋으면은 아, 이번 만남은 성공이겠구나 라고 착각을 하는 남자들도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리고 여성들 같은 경우에는 자신을 리드하는 남자를 좋아하면서도 남자에게 기대고 싶어하는 본능도 가지고 있어요. 가끔은 내 얘기를 들어주기도 원한다는 거죠. 기본적으로 여자들은 남자에게 기대고 싶어하고 의지가 될 만한 사람을 찾는다는 거죠. 그리고 공감대를 나누고 싶어합니다. 그래서 여자들끼리 모이게 되면은 커피숍에서 몇 시간 동안 수다를 떨고 카카오톡이나 에스엔에스에서 대화하는 것만 봐도 여자들이라는 존재들이 얼마나 공감대라는 거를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단순히 상대방의 말을 잘 듣고 머리로 이해하는 것보다 상대방에게 내가 너의 말에 흥미가 있고 잘 듣고 있다 라는 신호를 보내주는 게 중요하죠. 이게 바로 백트래킹이라고 하는 건데, 이러한 신호는 남자든 여자든 상관없이 기분을 신나게 만들고 자기의 이야기를 더 많이 하게 만들고 그럼으로써 더 친해진 기분을 느끼고 상대방이 나를 이해해주는 느낌을 받습니다. 또한 여러분과 취미나 감정, 성격 코드가 잘 맞다고 생각하게 되기도 합니다. 그럼 이 이성의 말을 잘 듣기 위해서는 어떤 방법이 필요할까? 첫 번째가 백트래킹입니다. 백트래킹이라는 말은 뭐냐면 우리가 상대방의 말에 반응을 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줌으로써 상대가 더 대화에 집중을 하고 더 많은 말을 하게 만들 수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상대방 이성이 어제 떡볶이를 먹었는데 새 옷에 흘려서 너무 속상하네 이렇게 이야기를 했을 때 단순히 우리가 그래서 왜? 이렇게 반응하는 것보다 상대방이 했던 말을 다시 한번 되짚어준다는 느낌으로 새 옷인데 흘려서 되게 속상하겠다. 어후, 어떡하냐. 그래서 뭐 어떻게 했는데? 라는 식으로 대답하는 게 더 좋겠죠. 굉장히 단순해 보이지만 결과는 상당히 강력할 겁니다. 상대방 이성이 우리의 감정에 공감을 해줬으면 하는 만한 대화에서 한 번씩 이 기법을 쓴다면 상대방 이성은 훨씬 자신을 좋아하고 이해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렸고 이제 백트래킹의 잘못된 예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예전에 에스엔엘에 나왔던 건데 신성우가 여자 꼬시는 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이게 백트래킹을 갖다가 얘기하는 거예요. 백트래킹이 이제 말 따라하기만 하면 되는 줄 알고 잘못된 예시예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신성우가 얘기하니까 여자애가 네 라고 대답을 하죠. 혼자 오셨나봐요 라고 하니까 여자애가 아, 전 남자친구 있어요 하니까 이제 뒤에 꼬리만 이어서 따라하죠. 있어요? 이렇게 하는 거죠. 여자애가 네 죄송해요. <laughs> 그러니까 죄송해요 이렇게 하니까 이 여자애가 무섭다고 하는 내용입니다. 이게 백트래킹의 잘못된 기술을 사용하는 예시입니다. 예시에서 보면은 상대방 말을 어떻게 해서든 따라하려고 하는 게 백트래킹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죠. 잘못된 예시입니다. 백트래킹의 목적은 상대방의 마지막 말을 따라하는 게 아니라 상대방에게 나는 당신의 말을 잘 듣고 있고 관심이 있습니다 라는 느낌을 줘서 상대방이 더 많은 이야기를 하고 래포를 쌓음으로써 상대방의 경계심을 줄어들게 만들어서 더 친밀한 사이를 만드는 것이 목적이에요. 한마디로 더 래포를 많이 쌓기 위해서 이런 행동을 하는 건데 수단은 어디까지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함인데 오히려 그 형식에 너무 집착을 하다 보니까 백트래킹에 성공을 하지 못한 거죠. 자, 그래서 백트래킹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드리자면 이런 거예요. 형과의 대화의 중간중간에 아 그랬어? 와 정말? 야 대박이네. 아 진짜 그래? 아 그래서 어떻게 됐는데? 이런 얘기만 넣어주기만 하면 돼요. 여러분들이 백트래킹을 잘 모르겠다 그러면은 이 추임새만 넣어도 거의 한 구십 퍼센트는 잘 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약간 추가를 하면은 상대방 이성이 사용하는 핵심 단어들 한 번씩만 더 얘기해주면 완벽하죠. 예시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남자분들은 남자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여자분들은 여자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늘 뭐 했어요? 이렇게 물어보면 상대방이 아 친구랑 밥 먹으려고 레스토랑에 갔었는데 아 사람이 많아서 주문하고 한참 기다렸지 뭐예요. 아 그러셨구나. 사람 많은 시간에 가셨군요. 그랬더니 아 네, 아, 스파게티 먹으러 갔었는데 그렇게 사람이 많을지는 진짜 꿈에도 생각 못했어요.
아, 그렇군요. 이러면서 우리가 추임새만 넣어주죠. 거기 어디예요? 그런 식으로 그 안에 대화 내용에 나와 있던 부분 중에 우리가 거기 어디냐 이렇게 궁금해하는 것처럼만 행동을 하는 거예요. 거기 어디예요? 강남역에 있는 어디래? 아, 강남역에 가셨군요. 저도 사람 많은 건 딱 질색이죠. 다음엔 제가 웨이팅 없는 맛집을 하는데 그쪽으로 같이 가시죠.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됩니다. 어려운 건 아니에요. 앞서 말했지만 백트래킹의 목적은 상대방에게 내가 말을 잘 듣고 있고 그 말에 관심이 있다는 걸 표현하는 기술입니다. 아, 그래? 그랬어? 어, 대박이네? 라는 식의 듣고 있다라는 추임새를 취하시고 나서 추가로 해당 주제에서 관심이 있는 사람처럼 어디인지 누구랑 갔었는지 등등의 추가적으로 궁금한 부분들을 물어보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이성과의 대화를 이어나갈 수 있게 되겠죠. 그래서 제가 정리해서 이야기해 드릴게요. 상대방의 이성이 자기의 이야기나 생각을 표현할 때 상대방이 있는 그대로의 모든 생각을 온전히 받아주는 게 중요해요. 주의사항에서도 이야기를 해드리겠지만은 여러분들의 판단을 자꾸 넣거나 예측을 하면 안 됩니다. 두 번째, 이때 우리가 해야 하는 일은 상대방 이성이 어떤 것을 꺼냈는지 관심을 보여주고 확인해주고 더 많은 이야기를 꺼낼 수 있도록 격려해주는 거야. 아, 너 얘기 너무 재밌어. 더 얘기해줘. 이렇게 얘기하면 됩니다. 일반적인 남자들이나 여자들이 상대방 이야기의 해결책을 제시해주기 바쁠 때 우리는 단순히 그 상대방의 마음을 따라가면서 공감만 해주면 되는 거죠. 어렵지 않습니다. 일반적인 사람들이 실수하는 게 뭐냐면 상대방 이야기를 갖다 온전히 들어줘야 되는데 그 들어주지 못하고 어떻게든 해결책을 제시해 주려고 한다던가 뭔가 도와주려고 하는 마음이 클 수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더 상태를 악화시키고 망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주의사항 첫 번째는 여러분들의 판단을 절대 넣지 마십시오. 예를 들어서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아, 그때는 이렇게 했었으면 좋았을 뻔 했는데 제가 도와드릴까요? 이런 식으로 구체적인 해결책을 딱 얘기를 해버리면은 더 이상 그 상대방 이성은 대화를 할 수가 없어요. 이미 자기가 이야기하려는 걸 그 상대방이 다 해결을 해줘 버리니까 더 이야기를 나눌 필요가 없어진 거죠. 그럼 대화가 딱 단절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연애를 잘 못하시거나 아니면 상대방 이성을 너무 좋아하면은 이런 식으로 해결해 주려고 하는 생각에 이런 행동들을 할 수 있는데 그러면은 망한다. 두 번째는 상대방 이야기를 넘겨짚으면서 미리 이야기하는 것도 자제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아까 전에 사람이 많았다 그랬잖아요. 아, 그래서 그냥 기다리다가 그냥 오셨어요? 아니요. 아, 그런 집은 맛도 없죠? 이런 식으로 질문을 미리 하게 되면은 상대방의 어떤 내면 세계에서 아, 그게 아니라 그러면서 설명을 하게 돼요. 아니라고 하면서 중간에 이제 대화가 멈추게 되거든요. 말을 갖다 이어나가지 못하는 상황이 딱 생기게 되면은 맥이 끊기는 거예요. 상대방은 대화를 통해서 여러분들과의 대화에 집중을 하고 몰입을 하고 공감을 하려고 하는데 자꾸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나 이제 상대방과의 말에 자꾸 브레이크가 걸리게 되면은 여러분들의 내면 세계로 들어가거나 상대방의 내면 세계로 들어가는데 버그가 발생을 하는 거죠. 예, 그런 일이 일어나니까 대화를 할 때는 웬만해서는 미리 넘겨짚으면서 이야기하는 건 최대한 자제하시는 게 좋습니다.